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예배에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풍성히 넘치기를 함께 기도하며 예배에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같이 기도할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시간을 구별하고 장소를 구별하여 또 우리의 마음을 모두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배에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풍성히 넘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귀한 계기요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앞에 간구하옵기는 저희들 세상 살면서 너무나 많은 부족함과 연약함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눈으로 주의 말씀을 보지 못하고 세상을 바라보며 우리의 귀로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못하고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낙심하고 낙담하며 우리의 입술로 주의 복음을 증거하지 못하고 남을 아프게 하고 힘들게 했던 언어와 말들을 쏟아내었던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오니 용서해 주시고 저희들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간절한 소원과 기도 제목을 들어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아름다운 자세와 태도를 갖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 열매 맺을 수 있는 귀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또 힘과 용기와 담대함을 얻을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뜻 가운데 승리하는 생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같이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그 사랑 위에 서리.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입니다. 창세기 4장 16절에서 26절까지인데요. 우리 먼저 26절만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두 가지 문화, 두 가지 문화입니다. 크리스천은 가는 길이 분명해야 합니다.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길을 가고 있는지 이게 뚜렷해야 돼요. 뚜렷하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아, 저 사람은 어떤 길을 가고 있구나, 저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구나, 이것을 알 수 있어야 돼요. 자기 스스로 확신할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도 분명하게 인지할 수 있을 정도의 길을 가는 것, 이것이 크리스천의 삶이다. 그런데 우리 크리스천이 갈 수 있는 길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넓은 길입니다. 다른 하나는 좁은 길이에요. 중간 정도의 길은 없어요. 많은 크리스천들이 생각하기를 불신자들이 가는 넓은 길이 있다. 그리고 목회자나 선교사가 가는 좁은 길이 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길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게 뭐냐면 평신도가 가는 중간 정도의 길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 어디에도 중간 정도의 길은 없습니다. 넓은 길을 가든가 좁은 길을 가든가 둘 중에 하나예요. 내가 좁은 길을 가지 않으면 지금은 넓은 길을 가고 있는 중이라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죠. 심지어 넓은 길을 가면서 그 넓은 길 위에 자기 마음대로 선을 그어놓습니다. 좁게 나름대로 선을 그어놓고 야, 나는 좁은 길을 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예수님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 하는 일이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가는 길이 넓은 길인가 아니면 좁은 길인가. 가인의 범죄 이후 이 두 가지 길이 명확하고 뚜렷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것이 하나의 문화가 됩니다. 내가 어떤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고 또 어떤 문화를 형성하는 길을 가고 있는가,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좁은 길과 넓은 길이라는 두 가지 문화를 우리들 속에 있는 그 두 가지 문화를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가인은 어떤 문화, 어떤 길을 만들어 갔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떠나는 문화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16절 말씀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16절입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하나님을 떠나는 문화는 가인이 만들어 놓은 문화예요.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대로 여호와 앞을 떠나서, 아담과 하와는 에덴은 잃었지만 하나님은 잃지 않았어요. 다른 것은 다 잃어도 하나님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가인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잃었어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때로는 하나님을 놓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다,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라고 인지를 하고 빨리 돌아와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는 것은 오랜 시간이 걸려요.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을 떠날 수 있어요. 한 개 내려놓고 두 개 내려놓고 주님을 조금 조금 떠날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께 돌아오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한순간이에요. 왜냐하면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쫓아오고 계시거든요. 우리가 마음 먹고 결정하고 그냥 뒤돌아서기만 하면 바로 주님이 거기에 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더 악한 사람이 되기가 쉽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6장 4절에서 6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6장 4절에서 6절입니다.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한번 예수 믿었던 사람이요, 타락하고요, 하나님을 더 몰아주면 다시 돌아오기 어렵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깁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교회를 섬깁니다. 그런데 점점 점점 교회로부터 멀어져요. 그냥 교회로부터 멀어지는 걸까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걸까요? 이걸 분명히 인지하고 생각해야 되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선에 대한 기준이 모호해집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고 기뻐하시는지 이걸 망각해요. 우리가 어떤 문화 가운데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떠나는 문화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문화입니까? 가인이 만들어 놓은 문화는 어떤 문화인가? 바로 하나님을 떠나는 문화다. 그리고 또한 더 나아가서 이 가인이 만들어 놓은 이 넓은 길, 이것은 어떤 문화냐 하면 성을 쌓는 문화예요. 우리 오늘 본문 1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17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가인이 아내하고 동침을 하고 임신해서 에녹을 낳고, 그리고 가인이 무엇을 쌓았다고 하죠? 성을 쌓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벨은 그렇지 않았는데요. 가인은 성을 쌓아요. 왜 그렇습니까? 이 가인이 에덴의 동쪽 놋 땅에서 한 일은 성을 쌓는 일이었어요. 다시 말하면 자기 스스로 자기를 보호하고 그리고 자기 이름을 높이는 거예요. 왜 성을 쌓습니까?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전형적인 특징이에요. 자기 이름을 높이고 자기 스스로 보호하려고 하고, 그리고 자기 스스로 만족하고, 그리고 자기 성 안에 갇혀서 살아가고, 자기 성 안에서 남을 판단하고 그리고 비난하고 비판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가인은 가출하여 부모님의 은혜를 떠난 아버지처럼 자기를 보호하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을 쌓았는데, 우리들도 그럴 수 있어요. 성을 쌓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보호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기 스스로 원수로부터 보호해야 합니다. 이것이 만리장성이고, 그리고 인간이 날마다 날마다 쌓는 각종 종류의 성입니다. 예전에는 어떤 성을 쌓았습니까? 인성이라는 성을 쌓았어요. 덕이라는 성을 쌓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냥 쾌락이라는 성을 쌓습니다. 자기 재산이라는 성을 쌓습니다. 인기라는 성을 쌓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갇혀 지내기를 원합니다. 그 안에 있는 것이 행복이고 기쁨이고 즐거움이고 남들이 절대 무너뜨릴 수 없는 이런 난공불락의 자기 성, 이것을 쌓아놓고 이것이 행복이다, 이렇게 여기고 살아가려고 해요. 이것이 가인이 만들어 놓은 문화입니다. 또 더 나아가서 가인이 어떤 문화를 만들어 놓습니까?
점점점 죄성이 짙어지는 문화를 만들어 놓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18절 같이 읽을까요? 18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두사엘을 낳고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이 라멕을 낳았다라고 하는데 이 라멕이란 사람이 대단히 대단히 어떤 하나님 문화에, 하나님의 문화에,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장애요, 장벽이요, 그리고 세상의 넓은 길, 그 세상적인 문화를 만들어 놓은 장본인입니다. 이 라멕이 어떤 일을 벌리고 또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게 되느냐? 19절에 있는 말씀, 전혀 다른 길을 가요. 뭐라고 말합니까? 19절이 말하기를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뭐라고 말합니까? 그가 만들어 놓은 가장 치명적인 문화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일부 일처제를 말씀하셨는데 두 아내를 맞이했다라고 했어요. 이것이 라멕이 만들어 놓은, 그리고 가인이 뿌려놓은 씨앗이에요. 가인을 통해서 이런 어떤 세상적인 문화, 세속적인 문화가 점점 더 확산이 됩니다. 그리고 이 두 아내를 통해서 자녀들을 낳았는데 이 라멕의 자녀들이 어떻습니까? 세상적으로는 성공적이에요. 우리 오늘 본문 20절 말씀 같이 읽을까요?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유목민의 조상이 됐다는 거예요. 나름대로 아주 번성하는, 그리고 그냥 괜찮은 그런 문화를 만들어 놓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또한 21절에 보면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또 세상에 어떤 문화를 만들어 놓습니까? 어떤 수금과 퉁소, 음악을 하는 사람, 이런 어떤 예술인들을 어떤 문화, 예술인들의 문화를 만들어 놓죠. 그리고 22절에 보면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이었더라. 또 라멕의 아들을 통해서 어떤 문화가 생깁니까? 어떤 일들이 만들어집니까? 철로 어떤 기구를 만들고 구리로 어떤 기구를 만들고 이런 어떤 문화를 만들어 놔요. 그런데 이런 문화의 문제점이 뭡니까? 우리 23절, 24절에 보면 이런 세상적인 문화를 만들어 놓는데 그 가운데 뭐가 문제냐? 하나님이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그 문화, 아무리 발전하고 아무리 문명이 발전하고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의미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왜 의미가 없어집니까? 더욱더 죄성이 깊어지거든요. 라멕이 23절 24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다른 사람한테 상처받았다고 해서 그 사람을 죽입니다. 나의 상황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그리고 24절에 뭐라고 말하고 스스로 항변합니까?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리로다 하였더라. 자기가 잘했다고 말하지 잘못했다고 전혀 인정하지 않아요. 남 탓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들 때문에 내가 그들을 죽인 것이다. 내 탓이 아니다. 그리고 누군가 나에게 원수를 갚는다, 보복을 한다 그러면 그 벌이 70배나 더할 것이다. 이렇게 자기 스스로 주장을 하고 이야기해요. 이게 오늘날의 문화입니다. 이러한 문화 가운데 살아가고 이런 문화가 점점 점점 번창하고 늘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살 수 없는, 살래야 살 수 없는 이런 곳이 됩니다. 혹시 이 가인의 문화 가운데 살아가는 건 아니십니까? 이런 문화를 형성해가고 만들어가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께서 아벨의 후손 그리고 아벨을 이어서 다른 하나님의 문화를 만들어가고 이루어가게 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셋의 문화입니다. 오늘 본문 25절과 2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누구의 이름을 불렀다고요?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똑같은 뱃속에서 태어났고 똑같은 가정에서 자랐고 똑같은 문화 가운데 살았지만은 이 셋은 그리고 셋의 자녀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우리가 어떤 문화 가운데 살아가야 합니까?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문화를 만들고 그 가운데 살아가야 되죠. 하나님께서는 아벨 대신에 셋이라는 믿음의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전개해 가셨습니다. 인생은 거짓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미쁘신 분이십니다.
아벨을 대신한 셋의 후손은 세상적으로 볼 때 화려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멋있지도 않습니다. 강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뭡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것이 감동이에요. 가인의 후손과 그리고 셋의 후손이 이렇게 동시대에 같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존재하는 이 문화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인간이 살다가 지나간 모든 자취를 문화라고 합니다. 문화는 인간의 어떤 습관과 그리고 관습이기도 합니다. 인간은 환경에 적응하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발전해 나가는데 그 가운데 문화를 낳습니다. 전통이라고 하면 한 100년은 돼야 돼요. 문화라고 하면 한 10년에서 30년이면 형성이 돼요. 내가 1년, 2년, 그리고 10년, 20년, 30년 살아가면서 그 가운데 어떤 문화를 형성해 나아갈 것인가. 이것을 다시 한번 깊이 고민하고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두 가지 문화의 특성을 좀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하나님을 중심한 문화와 하나님을 떠난 문화예요. 하나님을 중심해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문화를 만들어가고 그 가운데 살아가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떠나는 문화를 살아가는가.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사람을 죽이는 문화와 살리는 문화예요. 사람의 영혼을 살리고 그리고 사람을 살게 하는 문화 가운데 거할 것인가, 아니면 사람으로 하여금 낙심케 하고 낙담케 하고 자기 기준으로, 자기 뜻으로, 자기 생각으로, 자기 감정으로 교회를 무너뜨리고 상처를 주고 어려움 가운데 거할 것인가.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차이점은 뭐냐면 처벌 중심의 문화와 은혜 중심의 문화예요. 하나님은 끝까지 자비로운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돌아오면 은혜를 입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그에 상응하는 징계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 중심의 문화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만들어가는 귀한 인생, 그리고 소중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우리가 어떤 문화 가운데 살아가며 어떤 길을 만들어가는지, 또 어떤 길의 개척자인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은 잃었지만 하나님을 잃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에 살면서 다른 어떤 것은 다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담과 하와가 사랑하는 아들을 잃었지만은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던 것처럼 우리들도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과 허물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귀한 인생, 소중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바 아버지 같이 찬양 드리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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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내 마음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아버지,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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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내 마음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주는 내 마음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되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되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우리 마지막 기도드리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초점과 인생의 방향을 다시 한번 또 하나님께 맞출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이제 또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강하게 하시며 담대하게 하시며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충만케 하심이 여기 모여있는 모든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일꾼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